그럼 제 장바구니를 잠시만요. 네. 저 죄송한데 제가 한 30분 있다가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9cm 커머스 영업팀장 임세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장바구니에 담은 아이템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소화기 차량 화재 사건이 되게 많잖아요. 제가 타는 차가 엄청난 이슈가 사람이다 보니까 자꾸 제가 본넷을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또 하나는 차에 쓰레기가 되게 많아요. 확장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트레이와 컵홀더가 같이 붙어 있는 제품들이 있어서 실제로 구매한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두 개를 샀어요. 와이프도 있기 때문에 혼날 수가 있어서 거의 앉아만 있다 보니까 허리가 너무 아파서 컴팩트하면서도 실용성이 있고 이쁜 제품, 상당히 얇습니다. 눈에 그렇게 띄지도 않고 사무실에서도 같이 쓰고 있어요. 친구들도 되게 이거 뭐냐? 그때마다 이제 제가 해라 29cm에서. 저의 장바구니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